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한의사 한의학 박사 이강환입니다. 오늘은 혀를 진찰하는 설진의 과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진은 혀를 보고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알아내는 건데요. 진맥과 함께 한의학의 주요 진찰 과정입니다. 한의사들은 사진, 즉 망, 문, 문, 절 네 가지 진찰 과정을 통해 환자의 병의 원인을 알아내고 치료 계획을 정하게 되는데요. 설진은 그 중에서 망진에 해당합니다. 혀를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우선 정확한 혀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요. 사진을 찍지 않고 그대로 환자의 혀를 보면 환자분이 혀를 오래 내밀고 계시기 힘드시기 때문에 자세히 보기가 어렵습니다. 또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 일 년 전의 내 혀와 비교하기도 어렵지요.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는 혀 사진을 찍어서 설진을 합니다. 처음 혀를 보면 우선 혀가 똑바로 나오는지 좌우 균형은 적당한지를 봐야 하는데요. 이 사진의 경우 혀가 똑바로 나왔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혀의 전체적인 크기와 모양, 색깔을 보는데요. 이 경우 혀가 전체적으로 부어있고 혀 가장자리에는 이빨에 눌린 자국인 치흔이 보입니다. 혀가 부어있으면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열이 차 있는지 수습이 정체되어 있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보통 이빨 자국, 치흔까지 같이 있으면 비허증으로 인해 수습이 정체되어 혀가 붓는 경우가 많고요. 불면증이 있을 경우 특히 혀끝 쪽으로 치흔이 많이 생깁니다. 다음은 혀의 전체적인 색깔을 보겠습니다. 핏기가 진한지 흐릿한지를 보는데요. 이 정도면 핏기는 흐릿한 편이고 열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혀끝에 빨간 점이 많이 보이는데요. 혀끝은 심장에 해당하는 부위이고 혀끝에 이렇게 빨간 점이 많이 보이면 심장에 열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은 설태를 봐야 하는데요. 잘 보시면 혀 중간에 백태가 두껍게 끼어 있습니다. 혀를 삼 등분 했을 때 혀 앞쪽은 상초로 심장과 폐에 해당하고 중간은 중초로 소화기 건강을 봅니다. 혀뿌리 쪽은 하초로 신장, 방광, 전립선, 자궁같이 아랫배 건강을 보는 자리인데요. 이 사진의 경우 혀 중간에만 두껍게 백태가 낀 걸로 봐서 중초, 즉 소화기 건강이 좋지 않음을 알 수 있고요. 혀뿌리 쪽을 봐도 역시 백태가 두껍게 이어져 있어서 아랫배의 순환 부족, 아랫배 냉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 혀에 어떤 특이사항이 나타나는지, 혀에 갈라짐이 나타난다면 어느 부위에 어떤 모양으로 생기는지도 봐야 하는데요. 이렇게 혀 가운데로 세로로 쭉 갈라지는 경우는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만약 혀의 앞부분 심장 영역에 갈라짐이 나타난다면 심장 쪽 건강을 의심해 봐야겠지요. 또 혀 밑에 설하정맥이 있습니다. 혀 끝을 입천장에 대고 혀 밑에 있는 설하정맥의 상태를 보는 건데요.
혀가 원활히 움직여서 혀끝을 입천장에 댈 수 있는지도 보고요. 혀 밑에 설하정맥이 너무 퍼렇지는 않은지 살펴봅니다. 예전에는 설하정맥이 너무 퍼러면 여기를 찔러서 피를 내기도 했는데요. 꼭 피를 내지 않더라도 설하정맥이 퍼런색이면 경각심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설진 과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사람마다 굉장히 혀의 모습이 다양하고 체질과 병증도 달라서 같은 병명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치료 처방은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맞춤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이 한의학의 큰 장점이기도 하니까요. 나의 건강 상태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진맥 검사와 설진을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